안녕하세요. 프라임 전동 지게차입니다. 오늘은 도요타 입식지게차 일 점 오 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마스트 삼 단의 높이 오 점 오 미터까지 올라가는 지게차로 보통 오 미터가 많고 오 점 오 미터는 보기 귀한 매물입니다. 예전에는 좌식 좌승식 지게차를 많이 선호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입식 지게차를 많이들 찾으십니다. 왜냐 요즘은 좁은 공간에 많은 물건을 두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대형 물류창고에서 랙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한 리치 입식 지게차를 많이 찾으십니다. 랙과 랙 사이가 좁아야 많은 물품들을 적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입식 지게차는 좁은 반경에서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도요타 전동지게차는 잔고장이 없이 튼튼하고 회전 반경도 넓은 데다가 지게차가 안정적이어서 고객님들에게 인기가 높아 판매량이 가장 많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다른 중고지게차에 비해 약간 고가인 부분이 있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고객분들이 선호하고 구매 예약을 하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포크 앞쪽으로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우수합니다. 옆면도 잔기스 외에는 너무 깨끗합니다. 저희 프라임 전동지게차는 연식 좋고 사용감 좋고 상태 좋은 지게차만 입고되고 판매됩니다. 주행 모터를 확인하시려면 탑승하는 곳 왼쪽 구멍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주행 모터 부분인데요. 모든 부속품들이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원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원표에서는 이 지게차의 사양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식 확인 가능합니다. 계기판도 확인됩니다. 계기판에서 사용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게차를 구입하실 때 배터리를 가장 우선으로 보셔야 합니다. 겉은 멀쩡하고 깨끗한데 배터리가 오래되고 관리가 안 된 것이 라면 추후 교체 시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지금 보시는 배터리는 A급입니다. 배터리는 지금의 현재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프라임 전동지게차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